오늘의 날씨 요정 누구야?
언니인데? 아, 나도 어디 갈 때 비 오지 않는데.
언니 오늘 세차해서 그래.
아이. 출사 준비하시는 예진과 현지. 자고로 이 동영상은 언제 올라갈지 모릅니다.
이십오 년에 올라가.
아까 차에서 화장 빡세게 한 정예진 씨. 음, 이게 바로 내추럴 피톤치드 아닙니까? 아니, 머리가 이꼬라진데 찍어주신다고요? 야, 진짜 재밌다. 배가 오기 기다리는 거.
음식값이 포함되어 있어요. 빠진, 빠진 사람이 없었나요?
왜 없어요?
있어요?
술 먹고 까부다가 빠지고.
대박. 그럼 어떻게 했어요?
어떻게 다 겨 나와요.
아, 진짜?
아, 오늘 날씨가 좋네요. 백길 기준으로는 한 십 미터, 그리고 깊은 데는 이,
네. 아, 세 개랑요. 술 먹을 거야? 뭐 시켜? 말해.
그래.
진로 하나? 진로 하나? 진로 하나에.
사이다 하나.
차, 참이슬 시원이래.
참이슬, 참이슬.
참이슬 하나, 사이다 하나. 여기 자석 있다. 아.
요거 상차림 좀 부탁드릴게요.
네.
네. 앞치마지?
오늘은 쥐꼬리 명당이었습니다. 아시다시피 이 영상은 언제 올라갈지 모릅니다. 왜냐하면 현지 거이기 때문이죠. 뻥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안녕히.
한 잔이요.
아니, 아니요. 낮술이요?
와, 좋다.
아, 너무 좋다.
다리 포기하고 날개 먹을 사람 날개 두 개 먹.
난도 상관.
나 노상관.
그럼 난 다리를 쟁취할게.
그래.
언니 다리 먹어. 연장자니까 양보할게.
아니, 아니, 양보 안 해줄게.
내가 양보하겠다는데 왜 그래?
나 먹어. 아, 알았어.
짠!
예.
해결돼?
당연.
그럼.
근데 소주가 별로 안 시원해.
그게, 그게 시골에 참.
거기 담궈놔.
음, 겁나 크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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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니, 보여준다고.
야, 오, 싫어, 아, 실하다. 이렇게 내 거? <laughs>
큰 그림.
아니야, 너 먹고 싶으면 먹어.
아니, 먹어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다리 두 개는 욕심이지.
욕심 부려봐, 어디 한번.
끝도 없어. 그리고 살아가면서 이런 사회성은 필요한 거야.
맞지.
<laughs> 털 뽑는다, 언니.
음.
근데 나도 뽑았어.
맞다. 아빠가 먹었다.
여기서 잡나?
그렇지 않을까?
닭은 어디서 키우지?
너 뒤뜰에서 키우지 않을까?
근데 더.
야, 니 뼈 진짜 커. 이야, 예쁘다. 고마워. 미쳤어? 아, 좋다.
괜히 핸드폰 놓칠 것 같아. 그래서 핸드폰 놓치면 끝이겠지?
당연.
몇 대 들어가 있어요.
어머야, <laughs> 몇 대 들어갈게야.
끝은 아니고 그냥 눈이 더들 뿐이지.
새, 새로운 만남이지.
잘 가요, 사랑해. 딴딴딴딴딴.
한 번만 더 해줘.
딴딴딴딴딴 딴딴딴딴.
혹시 나 담 넘은 거 찍혔어?
안 찍혔어, 아쉽게도.
뭐 하나 나왔겠지?
안녕하세요. 놀러 왔습니다.
그냥 깨진 채로 살아야 돼.
블루베리 스무디 해봐.
블루베리 스무디.
석류티 따뜻한 거 하나랑요. 네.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랑.
그거 없어? 전에 거?
있는데 오늘 이거 먹고 싶어.
오카, 안녕.
어, 인간 양반 자리 좀 내어주세요. 따뜻한 거잖아. 귀여워.
응, 예뻐.
아야. 수전증이야?
떨려, 떨려.
저도 은혜 째려봤던 것처럼 째려봐야겠다.
예진이 귀 빨개졌어.
왜 빨개져?
원래 나한테 살짝 관심 쏠리면 <laughs> 무서워요.
와, 진짜 캠핑하면 딱 좋겠다.
아, 왜 찍어?
안 나왔어.
아, 그래? 다행이다.
야, 뭐 좀 먹자.
이걸로 일단 세 개? 어때? 앵글 괜찮았어?
어, 좋아.
깜짝 놀랐어.
짠.
잠깐만. 좋았습니다.
이야. 그니까.
나 약한, 약한 애 같잖아?
<laughs> 씨.
이건 진짜 취했다.
우리 갈 수 있냐?
이런 순간, 액! 이거다. <laughs> 야, 그 춤 뭐야? 존나 신기하다.
엥? 이게 뭐야?
아니, 얘 또 한방 찍어.
왜 날 그렇게 이상하게 쳐다봐? 나 밤으로 보지 말랬지? 아, 이거 장난이야. 이거 장난이야. 예진아, 이거 장난이야. 이거 장난이야.
장난이야.
나 손절당할까봐. 야, 미안해. 손절당하지 말자. 내 마음이야.
좀 못생겼는데?
네가 만든 건데?
어? 내가 만든 건데?
내 마음이야.
아이쿠.
내 소중한 거야.